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1대1 영상으로 찾아왔는데요. 바로 미국에서 흑인들과 농구하며 덩크 찍는 조농 대 동네 코트에서 초딩들과 5대1로 농구하는 비스토리의 1대1 대결을 가지고 왔습니다.
와.
이 대결은 과감하게 채널빵은 당연히 아니고요. 그냥 이 두 남자 간의 자존심을 건 친선 대결이었는데요. 과연 누가 이길까요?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하트를 달아드릴게요. 조농의 성공으로 출발하는 이번 1대1은 loser ball입니다. 10점 내기고요. 조농의 첫 공격, between the leg 크로스, hedge 바로 점퍼가 오우 들어갔네요. 깔끔하고 간결한 공격이었어요. 비스토리의 첫 번째 공격은 과감하게 빠르게 오른쪽 돌파. 이거 뭐죠? 스피드를 확인하기 위한 공격이었는데 생각보다 잘 따라와서 좀 당황했었습니다. 조농은 또 한번 middle 점퍼를 응수했지만 이번엔 안 들어갔네요. 리바 없고 loser ball입니다. 발에 걸렸네. 계속 크로스, 핀, fake. 보통 요거 정도 하면 다들 저쪽 날아가는데 조농이 잘 따라오네요. 자, 다시 조농의 공격. Fake 주고, 파울이죠. 네.
아니 미끄러워서 조심해야 돼.
제가 파울했는데 제가 날아갔어요. 사실 저기서 왼손으로 스틸 들어가야 수비를 잘하는 건데 저는 오른손잡이라 오른손으로 말하는 도중에 조농의 3점이 들어갔습니다. 이런, 좀 더 붙어야 되는데 너무 빠져있네요, 뒤로. 자, 지금 그러면은 3대 0 상황에서 비스토리 공격 과연 어떻게 할까요? Push 드리블, fake, nice. 사실 이 스텝 자체는 괜찮은데 여기서 보면 안타깝게도 축발이 조금 끌렸어요. 네, 엄밀히 말하면 traveling이지만 동농에서 이 정도는 애교로 넘어갑시다. 자, 조농이 다시 공격. 잽 스텝, 잽 스텝, one dribble에 이은 step back. 바닥이 좀 미끄럽기 때문에 살짝 발이 미끄러지면서 정확하게 스텝을 못 밟은 것 같아요. 비스토리 공격 다시 한번 push 드리블, hedge, fake. 또 한번 돌고 돌고다가 어거지로 하나 넣습니다. 이번에도 좀 아쉬운 거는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는데 여기서 발이 미끄러졌어요. 그러면서 축발도 같이 넘어갔는데 저희 둘 다 이거를 그 상황에서 알 수가 없었기 때문에 넘어갔습니다. 네, 그래서 3대2. 어우, 그 와중에 비스토리의 완벽한 스틸이 들어갔죠. 네, 키가 작기 때문에 아무래도 요런 스틸은 제가 우위에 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꾸 손에서 공이 좀 빠지더라고요. 공에 바람이 조금 없어가지고. Fake, step back이 아니고 또 fake에 이은 footwork에 이은 득점. 아까랑 거의 유사한데 여기서도 또 발이 살짝 끌렸네요. 한번 살짝 떨어졌어요. 아무튼간 결과는 3대2, 3대3이구나.
어우, 네, 3점 아쉽게 안 들어갔고 방향은 참 좋았는데 안 들어갔어요. 비스토리의 공격 이거 넣으면 역전인데 과연 성공시킬 수 있을까요? 비스토리는 공격이 좀 길죠. 점퍼가 없다 보니까 오른쪽 돌파. 사실 제가 오른쪽 돌파를 참 좋아하는데 이날 뭔가 메이드가 안 되더라고요. 조농의 그 블락을 의식해서 그런가? 오우, 나이스. 깔끔합니다. 여기서 한번 해주고 비하인드에 이은 스텝 백. 깔끔했어요. 말로는 감이 안 좋았다고 하는데 넣어버렸어. 그럼 안 들어가야지, 감이 안 좋았으면. 자, 이제 4대3 상황에서 비스토리의 공격입니다. 개발하다가 갑작스런 스텝 백. 오, 비슷한 위치에서 저도 스텝 백을 성공시켰네요. 키 큰 사람이랑 할 때는 좀 점퍼를 적극적으로 시도해야 되는데 저랑 조농이랑 바뀐 것 같아요.
아, 피지컬이 크긴 한데 너랑 스피드 차이가 그렇게 많으니까 뭐랄까 네가 크잖아. 근데 그거를 압도할 만큼의 스피드 차이가 아니라서 좀 어렵다.
그러면 <laughs> 딱 지미 버틀러가 데이비스 그때 그 느낌일 것 같은데?
약간 그럴 것 같아.
의식을 안 하자니 높긴 하고.
뭔가 데이비스를 상대하는 지미 버틀러가 이런 느낌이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신발끈을 묶었는데, 자, 이 다음 공격에서 조농이 또 3점을 성공시켰습니다. 두 번째 3점이죠. 자, 비스토리의 중요한 공격. 이번에는 어떻게, 어이구, 다리에 맞고 급해요, 급해. 떡블락. 조금 흔들리는 틈을 타서 전화위복이라고 하죠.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떡블락 당했습니다. 그 다음 조농의 공격. 더 이상 실점을 하면 안 돼요. 또 한번 스텝 백. 아우, 아슬아슬하게 돌아 나왔습니다. 야, 계속 저는 저걸 참 좋아하는군요. 이렇게 가랭이 넣었다 뺐다. 오, 나이스 크로스오버 됐다가 아니라 이걸 못 넣었어요. 쉬운 건데, 완벽하게 속였는데 이날 원래 하던 레이업 루틴을 안 가져가서 그런지 뭔가 레이업 마무리가 좀 아쉬웠던 경기였습니다. 자, 계속 더블 스코어. 오, 이거 들어가면 안 돼. 퍽. 자, <laughs> 3점을 무려 3개나 먹히면서 winner ball이 아니고 loser ball이기 때문에 사실상 좀 쉽지 않죠. 예, 그리고 3점이 없는 저에게 있어서 이기려면은 도대체 몇 번을 성공시켜야 되는 거야. 계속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계속 이 위치에서 공격을 하는군요. 왼쪽 45도. 페이크. 한번 스텝 백을 해도 될 법한데 자꾸 저 움직임을 가져갔어요. 이번에는 발이 안 끌리면서 깔끔하게 들어갔는데 코트가 좀 미끄러워서 중심이 흔들리지 않았나 라고 이렇게 합리화를 좀 해봐요. 조농 공격 이번에는 진짜 막아야 된다. 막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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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자. 스틸, 스틸, 스틸. 안돼. 오케이. 자, 아직 이제 기회가 왔습니다.
이 시점에서 조농이 저한테 더 밀착 수비를 했는데 이러면은 제가 좀 스피드를 살릴 수 있죠. 페이크 이후 리버스를 성공시켰습니다. 그래서 8대5. 아직 갈 길이 멀죠. 웨스트브룩 벽돌 던져줘요. 벽돌, 벽돌, 벽돌. 자, 지금 조농도 좀 빨리 끝내고 싶어요. 몸으로 들고 왔어. 네, 파울로 끊었습니다. 너무 귀엽죠?
피지컬 들어왔다 이제.
And one 될 뻔했어. 자, 이제 하나만 넣으면 끝나는데 딥 3로 경기를 깔끔하게 끝내지는 못했습니다. 한 번 더 기회가 왔어요. 지금 8대5. 저도 점퍼를 오랜만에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좀 아쉬웠습니다. 조금 더 완벽하게 만들어서 점퍼를 던졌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는 공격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피지컬을 쓸까 하다가 다시 나왔어요. 한번 흔들어주고 파울 and one. 거의 르브론 제임스처럼 밀고 들어왔어요. 제 앞에서는 르브론 제임스죠. 9대5가 되면서 한 점만을 남겨둔 상황. 이게 중요한 공격인데 과연 성공시킬 수 있을까요? 크로스오버, 크로스오버. 자, 이번이 어쩌면 마지막 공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공격을 하고 있어요. 잘 뚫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잘 따라와요, 생각보다. Behind, behind, fake, 오케이. 나이스. 네, 이번 공격은 괜찮았네요. 여기서 헤지 주고 비하인드에 이은 gather를 극대화한 스텝. 9대 6까지 만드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깔끔히 딥 쓰리로?
하나 놓치면 제가 이제 7점까지 따라갈 수도 있겠죠. 어쩌면 8점까지도 들어가지만 오케이. <laughs> 딥 3를 유도했는데 사실 딥 3를 쏠 필요가 없었는데 착한 조농이 던져줬습니다. 9대 6 상황에서 저의 공격. 전 여기서 과감하게 3점을 시도했으나 안타깝게 안 들어갔어요. 9대 8. 그러면은 만약에 하나 맞고 또 3점이 하나 들어갔으면 어쩌면은 몰랐을 수도 있는데 안타깝게도 여기서 조농의 점퍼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10대 6으로 끝났습니다. 조농이 피지컬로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변명의 여지가 없는 저의 완패고요. 제가 더 키가 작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점퍼를 더 많이 던졌어야 되는데 오늘도 그러지 못한 부분이 조금은 아쉽고, 무엇보다 조농의 수비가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요. 아무튼간 굉장히 즐거웠고요. 코트 상태, 농구공 다 좋지 않았는데 먼 길 와서 저랑 같이 1대1 해준 조농한테 너무 고맙고, 비록 졌지만 굉장히 재밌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번에도 다른 유튜버 분과의 1대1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다음번엔 꼭 제가 이길 수 있길, 못 이기더라도 오늘보다는 좀 더 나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